딱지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라이드를 해볼 거예요.
뭐
들어가는 중이에요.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제육십구 주년 국군의 날입니다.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태극기를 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소리가 너무 크죠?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옆에 바로 누나가 있어서 그래요.
오늘은 제육십구 주년 국군의 날입니다.
제 노래를 틀어드리죠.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태극기를 위하시기 바랍니다.
라이더를 한번 해볼게요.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보석 이백 개.
감사합니다.
차를 뭐가 나올까요? 두근두근두근. 참 누가 봐도 안 좋은 차죠? 밖으로 갈게요. 이 차로 갈게요, 전. 이 차로 가죠.
우리 영원하자.
가볼게요. 최고 기록 오십팔이거든요. 이것은 게임 순위에 보면 있어요. 많이 하세요. 많이 많이 깔아서 하세요. 아, 죽었죠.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도전. 요, 아야! 또 죽었죠. 벌써 이, 이에서 죽었네요. 오십팔을 넘어야 되는데 오십팔을 못 넘겠네요. 제가 했는데도 못하겠네요. 우리 누나는 칠십까지 갔는데 저는 뭐죠? <laughs> 글적글적.
너는 바보.
야, 영상 찍고 있어. 아야! 저가 죽어버렸네요.
엄마 오늘 이렇게 달아야 되나?
아야! 힘차게 해보도록 하죠. 쑥 올라가서 뒤집어주고.
한 명도 안 달아.
구월 팔일부터 다는, 시월 구일부터 다는 거 아님?
아니 아니 두 번이나.
안 돼! 다시 가야 돼요. 허이.
죽기 좀 다세요.
가보도록 하죠. 와. 허. 아이고. 여기가 좀 어려운 구간인데 좀 많이 해봐서 좀 쉽네요.
백현.
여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잘할 수 있죠?
소리 진짜
보석 사백 몇 개나 주셨네요. 올라가자. 으이야.
아! 이, 구에서 죽었네요. 세 판만 더 하고 저는 이제 갑니다.
음. 로또 드립시다, 여러분.
조용히 있어.
여러분, 여러분, 신경 주세요. 신경, 신경.
가봅시다, 여러분. 다이빙. 가보죠.
음.
이게, 여기가 좀 어려운 부, 부분이지만, 아, 여기가 제일 하기 싫은 부분이에요.
음.
여러분들은 잘해보세요. 뻥!
Just one
고. 바로 옆에 누나가 있어서 꽤 시끄러울 거예요.
샤워
양해해주세요. 이거 풀어가자. 야! 오, 다이빙! 이야! 아, 죽었죠. 누나. 동영상을 하나 보고 하자. 제 최고 기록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아, 이거.
샤워
에.
샤워
육십에서 죽었네요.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댓글에 재밌는 게임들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